어.
오.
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하지.
야, 왜 또 우리, 왜 자꾸
이거 그거라 그래. 가자.
끼냐?
괜찮아.
대체 이런 동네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? 반갑군. 안녕하신가?
아니 프로불참로 그분 안 되면 어떡해? 지금?
그럼 내가 내 소중한 떡볶이를 포기하고 온 이유가 사라지는데.
어.
어, 아, 맞아. 박수가 포기했구나. 떡볶이 안 먹고 왔구나.
그러니까.
아예 안 갔어.
그러니까. 아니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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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의, 그 정도로 그거지.
가려다가.
실력이 많이 는 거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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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서 끝내자.
루시오. 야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.
야, 루시, 루시.
야야야야 일로 일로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봐.
아, 솔자냐?
뒤로 와봐.
맞아.
아니 뒤로.
나이서.
나 heal pack 먹었어.
아니 내가 힐 깔아줬는데 네가 튀어가지고.
엥?
어,
나이서.
그, 야, 저 박수 목소리 나이서 왜 이렇게 웃기냐, 저거, 나이서.
아 진짜.
나이서 개웃기다, 너.
아 미친 거 아닙니까?
뭐야.
내 거야.
야, 모이라다.
이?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오, 그래? 모이라.
공격받고 있어.
아. 헬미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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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야, 망했네.
아니야, 화물을 밀고 있어.
탑 조심.
탑 어디서 나.
야 빨랑 비벼봐.
아, 망했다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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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네 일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.
어, 씨발, 깜짝이야. 와.
이게 널 회복시켜.
야 뭐 이러냐 얘도?
아, 아, 아. 이게 왜 그래?
심해 개꿀스.
야, 괜찮아, 사연아, 잘하고 있어.
아!
어, 뭐야?
어, 너 뒤에 있었어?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으,
현지, 현지, 잠깐만 올라와봐. 아, 뭐야, 얘 봐. 뭐야? 아, 뭐야?
뭐야?
녹아, 이거.
목표를 포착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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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어,
뭐야?
오오오오.
비비라고? 아,
야, 나 메르시야.
야 이건 안 돼. 메인은 안 돼. 메인은 안 돼. 아 메인은 안
땅이야.
야, 같이 가, 같이 가.
돼. 아 아, 아. 오, 야 괜찮다.
상상력이야말로 원인
아, 나 헬팩 좀 먹.
야나.
동기 시스템 최적.
아니야, 아니야, 붙어있으면 힐돼, 힐돼.
그래? 어쩐지 아까 피가 막 오르더라.
<laughs> 기다려.
근데 이렇게 이렇게 2, 2대2가 이렇게가 제일 나은 것 같아.
그렇게
응, 응. 2대2 하면.
그렇게 동시에 우수 정도 느꼈어?
말끔히 치료해드리.
어야 저기 저기 뭐야.
야, 니 혼자 뛰면 어떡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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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빨리.
얼려 얼려 얼려.
아,
야, 뒤로 와, 뒤로 와. Heal, heal.
아, 뭐야 잘못 눌렀다.
Heal me, heal me.
아, 나, 나, 나 물린다, 나 물린다.
뒤로 와, 일로 와, 뒤로 와. 차라리 메이 쪽으로 와, 메이.
야 메이야 일로 와.
유지하는
아,
뒤로 와봐, 또 뒤로 와봐, 뒤로 와봐. 나 힐 줘.
방벽 방벽 부사라. 야 뒤로 와 뒤로 와.
계속 하고 있는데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아우, 아,
아니 아니 아니.
개피, 개피, 컷. 야, 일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
아, 날 봐, 날 봐, 날.
대박.
새끼야, 날 봐. 저 솔저 새끼.
아.
오.
으아!
아, 잘렸어?
야 진짜 윈스턴 진짜 개핀냉.
몇 개야? 나 가.
야, 피 없으면 공 써야 돼.
아, 아, 아. 야, 솔직히 잘했다, 인정?
내 힐 없었으면은 난 피.
우와.
아, 나 메르시 잘하긴 했어.
맞아, 메르시.
아, 왜 반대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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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
뭐 있니? 대박, 이게.
야, 얘 피 없어도 화낸다.
아!
근데 야 로드 에바야. 야 탱커 두 명 에바야 진짜.
그니까.
미쳤냐 미쳤냐 진짜.
아, 또 메이 나왔어. 빠질래? 할 수 있어? 버- 버틸 수 있어? 빠질래?
아니, 못 받아.
미쳤냐 할 수 있어?
아, 오, 죽겠다. 해봐. 오, 아! 아.
엥?
뭐야?
야, heal pack, heal pack.
그걸 잘라?
Heal pack, heal pack, 아.
아니, 아니, 나 죽는다, 나 죽어.
꿀단지 빨아, 꿀단지 빨아, 꿀단지 빨아.
오.
안 되겠어, 그냥 좀 빠져.
오.
끌었냐?
아,
아, 진짜, 개피였는데, 나, 내가 피가 없어가지고.
나 킬 로그에 뜬 적 한 번도 없.
어디 갔어? 너네 거기 가서 혼자 싸우고 있어. 같이 좀 가자고.
아, 꺼져라! 야, 쟤 에너지 좀 센 거 같거든?
아니.
야, 방사, 방사, 헤드 한 번만, 배가 방사, 헤드 한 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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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빠져, 빠져, 빠져.
메인 아니야, 메인 아니야. 아, 메인 아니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개피, 개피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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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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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Heal, heal 한 번만 켜줘, heal. Heal, E키 눌러, E.
피 없어, 나.
야.
아건 빠가
아.
야, 버텨봐, 버텨봐, 나. 가고 있어. 근데 우리 화물 못 있어.
개피인데, 진짜.
빠질 수 있니?
어.
아, 또 heal pack 먹었어.
야, 우리 화물, 화물.
이키 이키 스포트 힐 힐 힐을 줘야지.
아, 진짜.
아, 씨. 야, 너 솜이니?
우리 화물부터 해야 돼.
야, 솜 해킹해놔야지.
소미가 이렇게
야, 진짜 꺼져라, 진짜.
우리 화물 붙어야 된다니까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떻게든 죽이려고 쫓아오는 것 봐. 와, 존나 무섭네.
우리 화물 뒤로 밀리고 있어. 나 화물 붙는다 그냥.
갈게, 갈게.
씨발. 궁 있는데.
아, 아, 붙어, 붙어.
궁 있는데.
아 씨발 깜짝이야 진짜 자리야 개.
궁 있는데.
아.
궁 있는데.
이속, 이속. 아무도 피 다 찼을 땐 이속으로 켜놔줘. 오케이.
야야.
두 개 봤자 근데.
야야. 아, 쟤 또 궁 있을 거란 말이야.
이, A, A, shift.
셋?
그 치명상일 때 E키 눌러줘.
아니 우리 지금 우리가 하는 캐릭터 연습해야 되는데 뭘 하는
아, 뒤로 좀 빠져봐.
그 우리가 한 캐로 2대2 갈래?
아, 아, 아.
퓨전? 아 뭐야?
야, 뭐야, 나 끌었는데 뭐냐? 야, 루시오, 루시오. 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.
오!
우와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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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우.
아, 아, 나.
나이서
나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.
일단 만들어. 그리고 부숴.
어, 야, 애쉬다.
애쉬였어?
아니, 우리 계속 따로따로 잘리잖아. 어, 뭐야. 들어갔네. 오케이.
때리러 갔는데 네가 반대로 갔어.
너한테 기대가 되구나.
아 좋다.
헐, 미친.
공격받고 있어.
야, 개피, 진짜 개피, 진짜 개피.
어!
아,
아, 야, 국 쏜다, 국 쏜다, 국 쏜다.
아, 사라져.
아, 망했네. 진짜 빠질까?
아, 빠져도 돼.
어, 근데 둘 다 개피라고.
아 그래? 아, 아, 어, 깜짝 깜짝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진짜 이걸, 이걸 못 죽인다고? 개오바, 개오바, 와!
야, 저 개구리를 못 죽인다.
와! 야, 너, 넌 뭐해? 넌 뭐해?
한 방이면
너 죽이고 있었니?
잘랐어요.
아,
뭐야?
어, 와, 소름 끼쳤다. 아까.
나 소름 끼친다.
아, 진짜.
내가 너무 잘해서.
아니, 하필 그 타이밍에 궁 타가지고.
야, 막 그 퓨 키워요.
야, 파치카가 아니야? 한 번만.
우리 하는 캐릭터로 해보.
그니까.
어, 우리 하는 걸로 그냥 2대2 해보자.
야 나가.
아, 약간 좀.
나이스. 아, 너무해.
나이스, 아니, 나이스.
다 나가.
너무해.
아니, 아니, 빨리빨리 해야 돼, 우리.
아, 근데 이거